아이스하키 팀의 옷에, 그 선수단 옷에 붙어있던 데는 이 지금 표시가 돼 있죠. 울릉도와 독도가. 우리 정부가 당시 남북 단일팀 그 추진을 위해서 알아서 독도와 울릉도를 삭제하고 회피 전략으로 뺀 겁니까? 어떤 부분이 노래 중에 삭제됐는지를 함께 보시고 생각을 깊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딱 잡아냈습니다. 바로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의 위선을 잡아냈는데요. 선거철만 되면 반일 감정을 이용해서 보수 진영을 친일파로 매도하는 그런 위선적인 반일팔이 우리는 이제 익숙할 겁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때 남북 아이스하키 단일팀이 구성될 때 원래는 독도가 포함된 한반도기가 쓰였는데 현재 일본의 총리이자 당시 일본의 관방장관이었던 스가의 강력한 항의로 이 한반도기에서 독도가 빠지게 된 것입니다. 죽창 타령하며 온 나라를 반일 감정으로 뒤엎었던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쉽게 일본에게 꼬리를 내린 것입니다. 뭐 이때는 선거철이 아니니까 이렇게 쉽게 일본에게 꼬리를 내렸을까요? 정말 이것만 봐도 그동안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국민들을 개돼지 수준으로 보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사건입니다. 저는 독도 문제를 떠나서 이런 문재인 정부의 거짓, 가짜 애국 위선을 콕 집어서 비판해준 배현진 의원에게 정말 사이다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국민의힘 배현진입니다. 참 오랜만입니다, 황 장관님. 예.
네.
이 도쿄올림픽이 이제 임박했는데요. 어, 이 문제를 앞두고 앞에서 많은 우리 존경하는 위원님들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일본이 그 도쿄올림픽, 그 도쿄올림픽을 홍보하는 성화봉송 루트 지도에 독도를 표시해서 지금 이제 그 또다시 우리 독도 영유권 갈등이 다시 한번 불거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이제 대응을 했죠, 장관님?
네.
예.
아이오씨에, 아이오씨에 강, 그, 보통 이제 모든,
아이오씨에서 대한체육회장이 바흐 위원장에게 그 관련된 항의하는 내용을 담은 조정해달라는 내용의 그 답변을 달라.
예, 예. 모든 국기라든가 이런 것은 아이오씨 결정 사항이기 때문에.
예. 서한을 보냈는데 실무국장이 답이 왔죠. 격이 떨어져서.
네. 예, 예.
그래서 장관님께서 다시 보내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답장 기다리고 돌아올 때쯤.
여기에 대해서는 정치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장관님께서 유월 십일에, 십일에 재차 그 서한을 발송하신 걸로 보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외교부가 아까 회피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정치적 논쟁을 삼을 것인지라는 말씀을 하셔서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들었는데요. 자, 이천십팔 년도에 어, 저희가 흥미로운 자료를 하나 확인했습니다. 이걸 보면서 다시 말씀을 한번 나눠보시죠. 남북 단일팀을 위한 아이오씨 평창 동계올림픽 합의문인데요. 당시에 이제 참여하셔서 합의문에 서명하신 분들이 어, 오른쪽에 제가 표기해드린 어, 일곱 분입니다. 누군지 잘 보이시죠?
네.
예.
어, 이 문서가 왼쪽에 지금 적, 아주 작은 글씨로 되어 있어서 그러는데 아이오씨에서도 아주 예외적인 경우로 남북 단일팀에 대해서 이렇게 합의한다라는 이 합의문에 같이 서명했다는 내용을 다 담고 있는 내용이고요. 자, 그런데 이 합의문 맨 마지막 장에 이런 지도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당시 합의문에 같이 포함돼서 일곱 분, 우리 측의 협상단까지 포함해서 서명한 합의문에 독도와 울릉도가 표시되지 않은 한반도기죠.
네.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 본선에서 우리 남북 단일팀 선수단은 이 한반도기를 들고 입장을 했고 경기를 뛰었죠, 장관님.
네, 그렇습니다.
아마도 이 합의 서명한 그 전적 때문에 장관님께서 이번에 도쿄올림픽에서 일본의 이런 다시 망발을 재차할 때 굉장히 항의하시기 어려운 입장이 아닌가. 우리가 일단 한번 지난 평창 때 자락을 깔아주게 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히려 저게 근거가 돼서 어, 일본 홈페이지에서 네, 독도를 빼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이게 근거가 됩니까?
또 독도 우리 영토기 때문에.
그렇죠. 이, 이 합의문을 이게 근거가 돼서 일본이 독도를 여기서 저희가 우리 영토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일본의 자국 영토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된 거죠, 장관님.
그렇진 않습니다.
저희가 실무자랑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다음 사진 보여주실까요? 자, 남북 단일팀의 그냥 그 저기 본선에 가기 전에 평가전 당시에 아이스하키 팀의 옷에 그 선수단 옷에 붙어있던 데는 이 지금 표시가 돼 있죠, 울릉도와 독도가. 그런데 스가 관광, 관방장관 당시 지금 현 총리시죠.
네.
강력하게 일본 정부에서 항의를 한 뒤에 그리고 이후에 본선전에 갈 때는 가기 전에 이 아이오씨에서 독도와 울릉도가 삭제된 한반도기가 협의문 안에 들어가서 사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실무단에 저희가 제보를 듣고 보니까 공식적인 논의 테이블이 없었고 또 공개하지 않는 비공식 논의도 없었다. 단지 본선 이전에는 독도와 울릉도가 있었는데 본선에 갈 때 그 아이오씨 합의문에 독도와 울릉도가 갑자기 슬그머니 사라졌다. 이런 설명이 됐는데요. 우리 정부가 당시 남북 단일팀 그 추진을 위해서 알아서 독도와 울릉도를 삭제하고 회피 전략으로 뺀 겁니까?
아니, 그렇진 않고요. 그, 그때 그 평창올림픽 때 우리 성화봉송 그, 그 저기 지도에 보면은 아이오씨가 저기 뭐야, 독도가 표시돼 있습니다. 다만 한반도기, 예, 표기, 표,
표시죠. 표기가 아니고 그 이전에 독도라고 표기를 했던 걸 표시로 어찌됐든 우리 정부에서 입장을 예.
돼 있습니다. 돼 있고, 원래 한반도기는 처음부터, 처음 만들 때부터 사실은 독도가 표시가 없었는데 중간에 어느 대회에서
굉장히 재밌는 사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실까요?
경기가 끝날 때까지 북한 팀은 저렇게 독도와 울릉도가 표시된 응원단 기를 들고 응원을 했습니다. 올림픽이 끝날 때까지. 그래서 아이오씨로부터 강한 경고도 받기도 했는데요. 우리 정부가 남북 단일팀을 추진하면서 정작 대한민국 정부는 독도와 울릉도를 뺀 한반도기를 협의문에 사인을 해줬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장관님께서 여기 이 보고문에 잘 봤는데요. 처음에 이 축적에는 우리가 독도라는 지명이 있었는데 지명을 빼고 표시로 바꿨죠. 표기가 아니고 점을 찍었죠.
실측, 실측대로 한 겁니다.
점만 찍어놨는데 그게 우리 정부로선 예, 실측대로 줄여서 점을 찍어놨죠.
실측대로. 예. 예. 줄인 게 아니라 실측대로.
정부에서.
예. 줄인 게 아니라 실측대로 한 거죠.
실측대로인 건 알고요.
예.
장관님 지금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실측대로인 건 알고요.
예.
독도라고 영문으로 글자를 써놨다가 지웠단 말씀입니다.
예, 예.
이건 우리 정부의 입장을 한 발 물른 거죠. 정치적으로 회피한다라는 거는 일본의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영토 아닙니까?
제가 회피한다는 얘기, 얘기는 뭐냐면은 의원님도 더 잘 아시겠죠.
독도?
실제 실효적 어, 우리 영토이고 그 하는 상황에서 이것이 국제 분쟁화 되, 되는 부분을 이야기한 거고,
일본이 원하는 것이 국제분쟁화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어, 국제분쟁화를 통해서 영유권 주장을 더욱더 강력하게 해나갈 텐데요.
그러니까 그거, 그 부분을 회피한다는 얘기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 정부가 한 이 합의문 때문에 이 반역사적인, 어떻게 보면은 제가 좀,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매국적인 협의문 아닙니까? 예?
의원님 지금 두 가지 말씀을 같이 하시는데요.
이 자료 하나 때문에 독도를 삭제해도 되지 않겠냐라는 양해를 우리 정부가 공식적으로 해준 겁니다.
매국적인 협의문하고 일본, 일본이 정치 분쟁화 시킨다는 것 두 가지 다 말씀하셨잖아요. 그 부분을 회피한다는 겁니다. 실제, 실제
우리 땅이기 때문에 이것은 양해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며칠 전에 십육 일에 대통령이 방문하셔가지고 스페인에서 고지도를 보고 독도는 우리 땅이랑 아주 소중한 자료라고 그, 가, 그 말씀을 하셨다는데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은 독도를 우리 땅이라고 주장하시는 척하고 정부에서는 실질적으로 외교적으로 힘이 안 되니까 물러서는 척 이 투트랙 전략 쓰시는 겁니까?
대통령이 우리 땅이라고 주장한 척한 적이 없습니다. 예. 대통령께서 우리 땅이라고 주장한 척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땅이라고 얘기하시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서명부를 대, 제출해달라고 했는데 안 했기 때문에 아이오씨는 제가 문체부가 서명하시고 바흐 위원장과 같이 전직 장관님과 다 같이 들고 사진을 찍고 한 장면이 있는데 그 서명부 사인본을 저희에게 제출해달라니까 끝까지 안 하시고 지금 버티고 계세요. 당당하시면 이럴 필요가 없겠죠. 자료 제출해 주시고, 그리고 왜 우리 영토가, 우리가 일본도 아니고 우리 영토 독도 영유권을 놓고 우리 정부가 정치적인 그런 목적에서 회피하는 선택을 했는지에 대한 입장 또한 장관님 입장으로 한번 밝혀주시고요.
그 뭐가, 예.
아니, 그것은, 그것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이게 지금 독도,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은 누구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주장하고 다 알고 있고 실효적으로 지금 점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갈등이 지속되는 게 아닌 거는 장관님께서 잘 알고 있으시죠?
이것이 국제법상에, 국제법상에 갔을 때 이것이 분쟁화됐을 때 이것
예. 장관님께서 하신 서명이 아니기 때문에 장관님을 책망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떠한 정부의 지침상 남북 단일팀을 위해서 이 독도 표기에 대한 논쟁을 좀 피하자라는 논의가 있었는지 그 입장을 좀 저희 의원실과 저희 야당 의원들에게도 좀 밝혀주시고요. 물론 여당 의원들께도 함께 공유해 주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논쟁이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리 정부가 이런 도쿄올림픽에 임하는 자체 한 달 남았죠.
네네. 네. 네네.
한 달 남았는데 이거 반드시 바로 잡으셔야 할 겁니다.
네, 그, 그렇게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당연히 그렇게 아이오씨 의원들 공감을 어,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그와 동시에 우리 선수단들이 어, 올림픽에 참여해서 그동안 사 년 동안 갈고 닦은 이런 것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국민들의 정서와, 어, 정서와 배치되는 상황에서 올림픽이 치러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질의를 드리려는 게 아니고 그 가슴 아팠던 장면 하나를 제가 영상으로 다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평창올림픽 때, 예, 틀어주세요. 이 민유라 팀의 홀로아리랑이라는 노래로 공연을 펼쳤는데 어떤 부분이 노래 중에 삭제됐는지를 함께 보시고 생각을 깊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유라 선수의 원투 섹션 끝났고요.
이상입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